여러분, 아침에 커피 한 잔 꼭 하시나요? 그런데 우리가 매일 습관처럼 마시는 이 커피가 사실 만성 피로와 호르몬 불균형의 주범일 수 있습니다. 독이 되는 최악의 커피 습관, 그리고 약이 되는 최고의 커피 습관, 지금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첫째, 무엇을 마시는지가 중요합니다. 혹시 저렴한 원두를 사용하시나요? 대량 생산되는 원두에는 농약이나 보관 중 생긴 곰팡이 독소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장 건강을 해치고 브레인 포그, 즉 머리가 멍한 상태를 유발합니다. 둘째, 무엇을 넣어 드시나요? 달콤한 믹스커피나 바닐라 라떼 속 시럽, 프림은 최악의 선택입니다. 여기엔 염증을 유발하는 식물성 경화 유지와 액상과당이 가득합니다. 이는 우리 몸의 호르몬 신호를 교란시켜 살이 찌는 체질로 만듭니다. 최근 유행하는 오트 밀크 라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트 밀크는 액체 탄수화물이나 다름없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오히려 금방 피로하게 만듭니다. 셋째, 언제 마시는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커피를 찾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우리 몸에 천연 각성제인 코르티솔이 분비되는 시간입니다. 이때 카페인이 들어가면 이 자연스러운 리듬이 망가져 카페인 의존성이 높아지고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또한 오후 늦게 마시는 커피는 잠드는 것과 상관없이 깊은 수면을 방해해 다음날 피로를 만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하나, 곰팡이 독소와 농약 검사를 거친 유기농 미디엄 로스트 원두를 선택하세요. 진하게 볶은 다크 로스트 원두는 몸에 좋은 클로로겐산이 대부분 파괴된 상태입니다. 둘, 크리머나 시럽 대신 차라리 천연 버터나 헤비크림을 조금 넣어보세요. 혈당을 자극하지 않고 포만감을 줍니다. 셋, 커피는 기상 후 구십 분 뒤에 마시고 늦어도 낮 열두 시 전까지만 마시는 카페인 통금을 지켜주세요. 커피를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현명하게 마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먼저 달라지는 것을 느낄 겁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